여기는 서울 중구 신당동이에요. 시그문 쪽, 여기 동대문 역사공원 가는데 삼거리, 여기에 진짜 오래된 대장간이라고 있어요. 그 여기는 저 어렸을 때 시골에서 보던 이런 낫대도 있고 호미, 꽃갱이 이런 걸 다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. 대장간이라고 해서. 서울에서 이런 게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 뭐 혹시나 필요한 거 있으신 분들은 여기 동대문 역사공원에서 내려서 신당동 쪽으로 나오시면은 아마 이쪽으로 바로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신, 신기한 게 많아요. 그리고 요즘 세상에 이렇게 직접 이런 걸 만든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. 없는 게 없이 다 있네요. 저 안에 풀무질하고 도끼질하는 거, 이렇게 쇠 이렇게 망치질하는 거, 마지막 세대인 것 같아요. 여기 사장님이 허락해 주셔서 이거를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여기 사장님도 굉장히 나이 드신 분이고, 요즘 누가 이렇게 풀무질을 하고 이렇게 쇠를 녹여서 도끼질을 해서 뭐 연장을 만, 만드나요? 다 수입이지. 한번 여기 한번 구경 들어오세요. 그리고 필요한 거 있으면 꼭 여기서 사세요. 뭐 별거에 다 마-, 있어요. 그리고 뭐 다 만들어 주신다네요. 이거는 뭐 농사질 때 뭐 할 때 쓰는 건지 모르겠어요. 뭐 이거는 요런 고리는 무슨 장신구 고리 같은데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어요. 고리가 굉장히 많아요. 이렇게 조그만 고리부터 큰 거, 중간 거, 아주 작은 거, 좀 굵은 고리, 큰 고리, 이렇게 고리가 많네요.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지만. 숫돌,